오늘은 용담초를 그려볼 건데요. 이번 용담초 그리기는 표현할 게 많아서 1편과 2편으로 구성했습니다. 용담초를 그리실 때에는 철펜을 잘 활용해서 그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꽃에 들어갈 수홍 색연필은, 잎사귀에 들어갈 수홍 색연필은 모조 크로키북에 용담초를 스케치하고 뒷면에 사비연필로 까맣게 칠해서 제도패드에다 전사해서 옮긴 상태인데요. 연필 전사하는 과정은 지난 영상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146번으로 초원을 칠할 건데요. 그 전에 이제 철펜을 이용해서 이 안에 흰 점들을 좀 찍어줘야 되거든요. 철펜 중에서는 조금 면적이 좀 얇은 거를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이 안에 있는 꽃잎에다가도 찍었지만 바깥쪽에 여기 보이는 이렇게 봉우리진 잎도 좀 찍어줘야 되거든요. 약간씩 찍어볼게요. 146번으로 초보를 칠할 건데요. 안에서 바깥쪽으로 굴림 처리해주고요. 바깥에서도 굴림 처리 왔다 갔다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한번 해볼게요. 수술 부분을 이렇게 두시고요. 여기서 굴림 처리하시고요. 반대편에서도 하고 또 결 따라서 왔다 갔다 사선 처리하시면 돼요.
146번을 칠했는데요. 이번에는 141번을 갖고 이제 밝은 부분들을 두고 약간씩 진하게 칠해 보겠습니다.
비슷한 꽃을 세 가지를 똑같은 색을 그리시는 경우도 있지만 그렇지 않고 한 가지 정도는 약간 다른 색을 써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거든요. 좀 전에는 141번을 칠했는데요. 이 부분은 136번으로 한번 칠해볼게요. 136번을 칠했는데요. 이번에는 249번으로 칠해볼게요. 진한 부분만 칠하시면 될 것 같아요.
157번으로 진한 부분 마무리하겠습니다. 이 부분도 좀 해볼게요. 170번으로 이용해서 꽃받침을 한번 칠해볼게요. 사선 긋기를 해서 왔다 갔다 해줘도 좋지만 이 부분이 이렇게 약간씩 돌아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뒤집으셔서 사선 방향으로 그림 처리해 주시면 좋아요. 170번을 다 칠했는데요. 이번에는 125번으로 칠해볼게요.
174번으로 칠해볼게요. 133번으로 칠해볼게요. 249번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수술을 해볼 건데요. 우선 146번으로 동그랗게 칠하시면 돼요. 233번으로 여기 있는 부분은요, 연두색이 보이거든요. 170번으로 칠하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1차로 새송이를 그려봤고요. 다음 시간에 마저 그려보겠습니다.